1월 27일 토요일입니다. 1월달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91장 시작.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좀 크게 해주세요. 시편 50편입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50편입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게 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이다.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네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하셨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지내야 감사. 늘 감사해야겠습니다. 감사, 늘 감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허락한 날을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감사, 감사 매번 해도 지나침이 없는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땅에 지원이 정태 지태 이 땅에 소금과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셨고, 지원이 하고자 하는 일, 가고자 하는 일, 가고 싶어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늘 곁에서 우리 지원이를 지켜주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9월 26일 날 오게 됩니다. 오늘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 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셨고, 우리 정태가 이제 LG전자 연수를 받습니다. 잘 받고 LG인으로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첫 발을 내딛습니다. 그 발을 주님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고 우리 지태에도 곧 이제 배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포병으로 가게 되는데 어느 곳, 가는 곳이 어느 곳이든지 늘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극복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고 정경란 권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셨고 특히 육적으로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오늘 또 형제 자매들이 또 모이게 됩니다. 믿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세계로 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항상 지켜주시고 항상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의 세계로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